제이스. 오야, 너 그건 우리 팀 mid 사일러스 한다? 뭐야 이거? 강타를 들고 있는데? 아씨, 라인 꼬였구나 너.
저 너머에 천국과 지옥.
아니 여따에 ward를 박는다고? 아니 이 녀석은 뭐 갱 같은 거 두려워하지 않는 스타일인가?
천사를 만난 적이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판인데 이기네요. 아니 이 녀석이 고집부리잖아요. 구도 내가 좋게 가져갔는데 계속 뭐 때리려고 저러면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, 내 이럴 줄 알았다 이씨. 우리 팀 mid. 어? 아이 왜 이 불길한 예감은 틀리질 않는 거야. 뭐야, 나 캠을, 아니 나 캠을 끄고 있었는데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줘요? 나 캠 키고 있는 줄 알았네. 어?
복수를 위해서는
아 이거 어떡해요 이거 씨발 mid 2렙 차나 6분인데. 좆됐다. 잠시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응기 아!
드디어 안식을 찾나
아이 조용히 해요 지금. 어? 이렇게 싸는데 이게 씨발 내가 어떻게 top에서 무리를 안 해. 이대로 가면 게임 지는데. 어? 안 될 것 같아도 해야 되는 이 압박감이 있단 말이야. 어? 아유 씨발 똥 올라오네 미친. 그냥 이 중력 거스른다. 어? 뉴턴! 아이고 뉴턴도 울고 가겠다 야.
집행하는 일은 하지 않.
어? 우리 팀 레오나 언제 와 새끼야. 온다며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 킬도 내가 못 먹었네. 아이씨.
소멸됩니다.
아니 레오나 여기 대기 타고 있던 게 뭐 마공점 같은 걸로 넘어온다고 해서 대기 타고 있던 거 아니었어?
되었습니다.
네, 거의 한 700원짜리 제압이었어요. 제가 챙긴 돈은 이제 150원. 타짜도 씨발 700원짜리에서 150원 이상은 가져가겠다 야. 딴 돈에 반도 못 가져갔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잡나? 르블랑인데 잡을 수 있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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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겠지?
내게도 심장이 있는
잡겠지? 잡겠지? 왜 잡았다는 소리가 안 나오지? 자, 왜 잡았다는 소리가 안 나오지? 못 잡았네! 아니 이걸 놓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밀고 죽을게요 그냥. 아, 그래도 밀긴 밀었어. 현상금 먹었다. 어? 닥쳐 코르키 개새끼야 씨발. 똥 싸놓고서 뭐 써렌이야. 어? 이 새끼 어제도 이랬어요 이 새끼 이거. 어? 이 똥 싸놓고 갑자기 게임 안해. 니 똥 니가 치워 임마. 뭐 강아지요? 배변 패드 부분, 배변 주인이 배변 패드 가지고 다니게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누를 걸 그랬나? 아니 그냥 서렌 안 나오니까 서렌 치라고 협박하면서 던지는데 이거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저거 안 죽네. 어떻게 안 되나 저거 진짜. 저것도 제압인데. 오, 니달리 덫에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먹었어 먹었어. 맛있긴 맛있어 일단. 야야 그만가 그만가. 홍 거리가 안 되는데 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 이 씨벌놈 그냥. 어? 나 그냥 알리스타 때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타 거리를 줄락말락 하면서 안 주고 Q를 찔러야 되는데 좆대 못 찌름. 얘들아 그냥 와. 빨리 해야 돼. 르블랑 지금 정비턴이잖아. 이거 먹어야지 게임 5분 길어지지. 어떻게 저거 못 잡아?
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렇지, 일단 잡긴 많이 잡았거든요? 근데 우리도 죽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야 이거! 평타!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운이 없다 그냥. 어? 마지막 평타 치명타 떴으면 잡았는데 그냥 운이 없다. 아, 운이 없어. 팀운도 없고 이 게임에서도 운이 없네 그냥. 어?
죽음은 영 내게
아이 닥쳐요 LDG! 어?
안다니까.
이 씨발 다 맞추면 내가 뭐 사람이야 헬퍼지. 어? 이 씨발 한 대 빗나갈 수도 있잖아. 어? 이 다 맞추면, 어 뭐야 이거! 빨리 빨아요. 안 빨면 저 이 판 끝나면 방종할 거니까 빨리 빨아요.
노랫소리와
철갑궁 쿨타임만 기다려야 되거든요?
내게
적에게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씨발 미수가처럼 좀 빨리 나오면 안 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왜 1, 2초 남다가 맨날 죽냐?
사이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방종 안돼요.
이 씨발 손가락 새끼가 어딜까? 응게. 아이 그만 죽어 넌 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아이 씨발 누가 롤 하랬지 H of 투모로우 오지 그랬냐? 야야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이거 궁도 없고 철갑도 없어가지고 걸리면 죽는데 나? 아니 근데 이 존나 불리해 보이지만 이 사실상 이제 얘 템은 나올 건 거의 다 나왔어. 코르키 2코, 사일러스 2코, 니달리 2코, 요네 2코. 이 할만할 것 같은데 나는 한 두 번 정도만 잘 싸우면? 애들이 지금 사기가 너무 떨어졌어요 그냥. 아니 할만해. 뭐 씨발 LCK도 아니고 LCK에서도 그 역전 나오는데 막 만골드 차이여도 솔로 랭크에서 못 나올 게 뭐임?
균형의 목적을
확인해야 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 존나 세다. 잠시만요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점멸 없구나. 다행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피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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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업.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 모은다 모은다 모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이발년들. 아 근데 이제 그러는 사이에 케이틀린 잡았어. 어? 뭔가 이 성과가 있다니까요 이제. 그렇게 혼자서 솔룡하고 있고. 아 씨발 써렌 쳐 그냥. 어? 아 미친 뺏겼네. 아 씨발 타닥기가 왜 이렇게 찌겨. 어? 먹어 먹어 먹어. 돌아갔어 돌아갔어. 못 잡나 못 잡나? 돌아가기는 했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잡긴 잡았고. 사일러스 왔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집행자 케이틀린 오셨어요. 미친 별 5개 원수 윤석열이다 저거. 야 도망가 도망가. 못 이겨 못.
학살 중입니다.
근데 아니 근데 반역 성공했는데 코르키 옆에서 잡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설마, 아이 설마, 아이 야 궁극기 왜 있어 니가? 어? 너 씨발 한타 때 궁 안 쓰고 뭐했어 이 새끼야? 어? 아 나 철가 없어서 이거 진짜 몇 대 맞으면 터질 텐데 이거 어떡하냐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왜 니가 터지냐? 어? 아니 아래에서 왜 니가 갑자기 죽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
아이고 아이고 그냥 뭐 아무것도 안 되네 그냥. 어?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
족같다. 명예 줄 거면 다 주지 왜 두 개만 써요? 두 개밖에 안 주는데 어떡해요 라이엇에서. 어? 아니 뭐 돼지쟁이 뭐 그런 걸로 이제 억까를 해요. 어? 명예 두 개밖에 안 주잖아. 어? 네 개 줬으면 네 명 다 줬어요. 어? Q도 못 맞추는 새끼가 말이야. 어? 어딜? 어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 뭐야?
처치했습니다.
어?
적을
아이고, 아씨, 궁극기가 있네. 잡을 수 있나? 점화 붙이면 잡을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좋아요. 나쁘지 않아, 이러면. 그렇지, 그렇지. 우리 미드도 로밍을. 네?
적 더블 킬.
뭐야, 씨발. 망했는데, 가서? 아이고, 죽었다. 와, 오리아나 미친년이다. 후픽 박아놓고 저러고 있어. 어이구, 상태형님 되겠어요? 어? <laughs> 어이구, 화 좀 많이 나셨네. 어? 이거 좀 센데? 미안하다. 뭐야, 잠시만요! 아, 점에 써야겠다, 이씨.
적을
아, 씨. 형, 왜 그러세요, 갑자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왜 그래, 갑자기 무섭게, 임마. 어? 이게 우디르다. 어? 그냥 누가 오든 무섭지 않아. 스웨인 이코인데, 씨발. 그냥 버틴다, 이거. 어? 죽어, 새끼야. 아, 나도 갔다, 이씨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 아니, 이거 좀 템만 잘 나오면 이게 이길 것 같은데, 나는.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유, 니달리 쫓기고 있다. 달령, 우리 오기로 약속했잖아. 어?
그렇지! 야씨, 이게, 아니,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게 다 빨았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니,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되네? 난 그냥 살고 싶어가지고 전력 질주한 건데. 잠깐만. 나머지 안 죽지? 렐은 죽어도 괜찮아요. 서포터니까. 오케이. 아, 근데 뭔가 이래 싸우면 질거. 오! 오! 나쁘지 않아. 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리 와, 이 개이 새끼야. 그렇지! 이겼어, 이겼어. 어?
더블 킬.
그래, 아이템만 나오면 우리가 꿀리지 않다니까? 어쩔 거지, 이 새끼야. 어? 어쩔 거냐고, 이 새끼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이구, 화났어요. 어? 이거 텔 타가지고 그래도 한 개 정도 부술만 하지 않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야야, 잠깐만, 상태 대박 났다. 야, 솔직히 이 정도만 해도 개이득이긴 하거든요, 그냥. 호두깎이 형님, 거기 좀 무서워 보여요, 형님. 제 옆에 옆에 있어드릴게요. 미녀와 야수 찍자고, 우리. 너가 미녀는 아니지만 내가 야수잖아. 뭐고? 하지 마라! 하지 마라! 어? 야메로! 아, 못 끊었어. 아이고, 아, 야, 구도가 너무 안 좋았다, 우리 그냥. 근데 교환하면 나쁘지 않은데? 아니, 이거 그냥 이렇게 교환해준다고? 괜찮은데요. 우리만 두 명 죽었는데 이게 용 바론 교환하면 우린 좋지. 우리 4용인데. 뭔가 씨발 살짝 좀 불안한데? 이게 장로까지 이어져가지고 장로 먹히고 거기서 한타 대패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밀리는 살짝 그런 시나리오 아니겠죠? 좆됐다. 뭔가 이럴 것 같더라. 아씨, 좀만 보고 탈걸.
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, 다 어디 갔니?
얘들아, 다 어디 갔니? 얘들아? 얘들아? 얘들아, 잠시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크산테 안 보이는데 집 갔다가 텔 타는 거 아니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여기 크산테 텔 타는 거 아니지? 아니지? 잠깐만! 아니, 이렇게 진다고? 아니, 말도 안 돼. 거짓말 치지 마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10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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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바루스 5초, 바루스 5초. 막아, 개새끼야. 뭐해? 바루스 나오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걸 진다고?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, 씨발.
소환사.
내 33분 어디 간 거지? 아니, 어떻게 마지막 이렇게 져버리냐? 아니, 뒷라인 거의 다 묶었는데 이거 한타 진다고? 이 쟤한테 죽은 건가, 애들이? 어? 마지막 한타 보고 가겠다. 왜 졌어? 왜? 뭐 하다가 진 거야? 어? 이게 오리 하나 궁극기가 중요해. 오리 궁이 어떻게 빠진 거야? 뭐야, 궁 어디서 썼는데? 어디서 쓴 거지? 이런 씨병신년이! 아니, 니 공기팡 쳐가지고 써가지고 준 거 아니야? 아니, 나한테 준 다음에 써야지, 병신. 아, 뭐해? 어? 야, 이 개새끼야. 이러고 마지막에 애들한테 욕한 거였어? 어?